방송에만 정말
아니 난 궁금한 게 나도
그러면 최근에 친 게 마지막 사고인가요? 아니 그건 더 알아야 되니까.
아니 근데 너무 좀 약간
왜 이렇게 턱대 존나 심해? 뭐야?
너 만만형이 좀 어려워?
만만이 형이 어렵죠.
내가 더 어려워요, 형이 더 어려워?
만만이 형이 어렵죠.
그치. 근데
만만이 형은
큰 형이니까, 큰 형이니까.
절대적인 나이 차이가 있잖아.
그냥 좀 크게 줄여야 될 것 같아. 좁혀야 돼. 해병대에서 또 선임이고 하니까.
그건 아니라니까요, 형님.
아니야? 오케이.
사우나 갈 수 있어요, 둘이?
난 가능하지.
아니 근데 봉준이는 사우나를 어색해서 못 가는 게 아니야.
아.
신체적인 결함이 있어.
수줍어서 숨어버리니까 자라처럼 들어가 버린대 완전.
내가 봤을 때 초등학교 5학년 때 내가 포경했거든. 내가 포경했을 때 내가 봤을 때 잘랐어. 아 근데 이거 아 진짜야.
봉준이 보고 그건 줄 알았어요. 어? 남자도 클리토리스.
아 근데 나 솔직히 맥키미가 말했으니까 나도 솔직히 봉준이 때문에 생긴 트라우마 말해줄게. 나 봉준이 거 보고 난 뒤로 번데기를 못 먹어요.
봉준아 그러면 내가 우모나이저서 선물해줄게. 써 진동기.
자 그러면 첫 번째 분부터 나와주시죠. 아 우리 또 이도혁께서 아 오케이.
근데 궁금한 게 인호는 사실 남캠이잖아. 오늘 우리 혹시 방송한 거 봤어?
망가질 수 있냐? 아, 그럼요.
인증 위해서 지금 우통한 건 혹시?
그럼요.
오!
아니야.
뭐야?
뭐야? 아니
등에 팔만대장경이.
아, 보이지 않는 곳에
장난 아니에요. 함부 장난 아니에요.
진짜 거슬러 그랬어.
아, 많이 봤어요. 뭐 이런 것이 약간 사생활 중요하다고. 아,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사건 사고 안 칠 자신 있으니까. 방송에만 정말.
아니 난 궁금한 게 나도
그러면 최근에 친 게 마지막 사고인가요? 아니 그건 더 알아야 되니까.
아니 근데 너무 좀 약간
왜 이렇게 턱대 존나 심해? 뭐야?
아니 근데 죄송한데 그 다리 좀 풀어래요.
불편하대. 어? 내려. 내려.
다리 좀 풀어래요.
아 진짜 저는 근데 좀 솔직히 뭐 문제 사건 일으키면 뭐 그런 거 없다 했지만 당신 좀 사생활이 우려돼요. 클럽 존나 갔잖아 솔직히 인정? 핸드폰에 있지? 연락처 있지?
그 생활 청산했고.
아,
그리고 이제는 좀 방송에도 몰두하고. 근데 사생활이라고 해서 당신도 만만치 않잖아요. 아이.
나는 솔직히 말해서 왜 울려고 하는지 모르겠어.
네.
그건 또 맞지.
그러니까 왜냐면 봐봐, 내가 봤을 때는 그냥 혼자서 그냥 파전쳐 만들어 먹어도 3,000명 이상 봐요.
냉철한
맞지.
거기에 역해 보면 5,000명 무조건 이상.
그렇죠.
이런 게 약간 좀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함을 잃는다. 왠지 알아요? 무엔터는 모든 BJ의 꿈이에요. 왜 오려고 한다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한 번씩
아니지. 무엔터는
아 근데 죄송한데 저 보고 말하지 말고 쟤 보고 말하지.
눈깔이 이상해. 아니 진짜로.
아, 네.
무엔터 방송 봤어요. 근데 너무 즐기면서 하는 게 너무 부러웠어요. 뭔가 저도 솔직히 말해서 막 즐기더라고요. 막 여러 가지 막.
즐기는 것처럼 보였어?
우리 존나 고달픈데. 24시간 다 그냥 죽을까 다.
아, 존나 편해.
만만.
나 아까 뛰어내릴 뻔했어. 여기 4층인데 뛰어내릴 뻔했어.
일단 저를 뽑아주신다면 일단 누구보다 열심히 정말 막내의 마인드로 열심히 하는 마인드로 보여주고 싶고요. 일단 시키는 거 다 하고 부르면 달려오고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모든 걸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좀 꼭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만만 형님이 좀 질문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뭐 이제 요즘에 슬픈 일 없죠?
예?
아니 나는 좀
아 이거
얘기 좀 해줘, 얘기 좀 해줘.
그러니까 이제 무엔터 이제 했을 때 많이 슬펐어요. 그러니까 <laughs> 많이 슬퍼서 하루 내내 우는 정도가 거의 하루에 6번씩 울었지.
계속 울어요.
무엔터를 진행할 수가 있는 멘탈이 아니었어.
맞아.
근데 진지한 질문이라서 분명히 지영 씨인가요?
네. 아, 저 유지영이요.
네, 지영 씨.
네.
혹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무엔터 들어왔다가 만만 형이 쫓아냈잖아요.
네.
아니야, 그거
아, 잠시만요. 질문.
예.
지영 씨는 고경만 씨한테 감정이 남아 있나요?
네.
아니 이름 개웃기네.
고길동 같아, 고길동.
아니, 네, 안 남아있어요.
맞지?
그렇지, 그런 거 중요해.
왜냐면은 근데 제가 막 무엔터에서 완전 활약을 잘하고 있었는데 그런 거면 남아 있었겠지만 근데 한창 저도 막 찔찔 짤 때여가지고 이해합니다.
힘들 때였어.
네, 그래가지고 이해합니다.
제가 궁금한 거 있습니다.
예.
왜냐면 마토가 원래 이전에 무엔터 했잖아요.
네.
거기서 약간 옥규님이랑 약간 남매 같으면서도 뭔가
네.
달달한
달달한 것 같은 그런 케미로 솔직히 인기 많이 끌었잖아.
맞지.
아, 많이 끌었죠.
여기서도 가능?
아 씨.
아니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
아, 그건 다 열어놔야지. 가능성 열어놔야지. 맞지, 맞지.
좋아하는 분들이 뭐 누렁이 뭐 해가지고.
아니 근데 맥키야 너랑 하면 우리가 입이 안 돼.
아 그니까 옥규는 그래도 입이 돼서 그렇게 하는 건데.
옥규는 약간 옥규는 미소녀
아 그래, 옥규는 진짜 미소녀.
그다음 백발이 수가 할 거야.
아니 나 최군 형도 있잖아.
아, 근데 최군 오빠는 차 사주잖아요. 오빠는 뭐 사줄 수 있는데요?
너?
네.
너한테 돈 써야 돼? <laughs> 내가 나갈게. 내가 보내서 나갈게.
뒤에 있는 오빠들 5명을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5등급으로.
그렇지.
아, 순서대로 안 칠게요. 아, 일단 뭐 봉준이 오빠가 1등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갖고.
그치.
예, 오케이.
만만이 오빠가 아무래도 2인자죠.
이유는요?
고경만 씨가
고경만 씨.
모바일 1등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당신과의 이제 좀 약간 그런 걸 봤을 때 핏발 좀 약간 그런 게 있습니까? 뭐 여지라든지 모바일인데?
아저씨들이 구독을 잘 안 하고.
맞아.
맞아요.
아, 없어요 그거?
어, 얘 진짜 생각이 다 있구나.
댓글도 많이 안 남겨줘요.
얘기 다 있구나.
마도양 이뻐요. 막 이런.
도마도양 도마도양.
아, 마도양. 도마도양.
마도야 안 해요.
이뻐요.
도마도양.
송가인.
만만히 잘 부탁해요. 이렇게.
아, 오케이. 만만히 여기 오시고요.
유다 오빠.
오, 기뉴다가 3등. 오, 이유는요, 이유는요.
유 오빠는 돈을 쓸어 모을 것 같아요.
미래를 봤을 때.
환상이.
이제 전까지 봐버리네. <laughs> 야, 작두 타버렸네.
맥킴 오빠가
아, 이유는 왜 최군이 이유.
이유.
큰이 오빠는 노는 걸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연예인들하고 놀고 막 BJ들하고 놀고 하느라 <laughs> 방송을 안 할
인맥이 좋아.
인맥 싸게다.
그럼 만약에 여기에서 1등, 5등 나는데 본인을 여기 안에 끼자면 들어갈 수 있나요?
미래까지 생각했을 때.
미래까지 생각하면 요 정도?
네. 오!
아, 내가 볼 때 미래까지 생각하면 여기까지.
<laughs> 미래까지 생각했을 때 왜 중앙에 들어갈 수 있는데?
저 아무래도 어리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니 충분히 보여. 싹이 보여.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마토는 나가고 또 공평하게 해야 되니까.
네. 네. 여러분 잘 부탁드려요.
공평하게 또 해야 되니까는.
역대급인데.
이거 여러분들 투표도 바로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다 들어와 주세요. 여러분들 투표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요. 와, 근데 별로 차이 안 난다.
별로 차이 안 나.
누구야?
마조씨가 무엔터 멤버 6번째 멤버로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인연이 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마토랑도 여러분들 잘 이렇게 해서
아, 그래도 오니까 밝아지네.
재밌게 잘해보자고.
잘해보자. 열심히 이제.
재밌게 하자, 재밌게 하자.
진짜로. 자, 이게 마지막 멤버가 되게.
여기가 뭐라고?
하나, 둘, 셋.